네, 오늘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십팔 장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이제 함께 읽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제 십오 장 이제 우리가 읽은 부분 삼십육 절 이제 후반부부터는 바울의 이제 일 차 전도와 이제 이 차 전도 여행 사이에 있었던 예루살렘 회의라고 하는 이제 유명한 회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해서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도 이제 말씀을 전할 때 있어서 필요한 원칙들 몇 가지를 정하는 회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회의를 소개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는 그 언약 백성됨의 증거로 삼았던 것이 있어요. 유대인들이 어, 자신들이 언약 백성의 증거로 삼았던 것이 바로 율법적인 것들과 특별히 할례에 대한 것이었죠. 그래서 그런, 어, 할례나 율법적인 신학이 아니라 이제 이신칭의라고 했죠. 이신칭의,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곧 이제 일명 율법의 신학과 비교하면 이제 은혜의 신학이라고 말하는 이 내용들을 앞으로는 이제 적용하는 것을 결정하는 그런 이제 예루살렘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음은 성령 안에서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유대와 이제 땅 끝으로 전파되기 시작하시는, 하게 되는 것이고, 또 예루살렘 회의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는 유대교를 좀 이제 넘어가는, 유대교의 어떤 그런 범위를, 울타리를 이제 뛰어넘는다. 이제 복음은 그렇게 해서 인종과 종족을 초월한 이방 선교의 기틀이 마련되는 그러한 이제 계기가 되었다. 이제 오늘 이제 말씀을 읽는 부분이 이제 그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고, 이 차 전도 여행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을 보면서 좀 생각이 드는 것은 항상 이제 말씀을 오늘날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좀 어렵죠. 그러니까 그 시대의 어떠한 말씀을 가지고 지금 현실의 나, 지금 현실의 우리 교회에다가 바로 끌고 와서 적용하는 게 사실 간단하진 않아요. 그래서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의미가 무엇인가 한번 묵상하고, 그 묵상의 의미가 오늘날 현실에서 이제 맞아지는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부분들을 잡아내는 건데, 오늘 이제 이 말씀 가운데서 발견하는 것은 오늘날 한국교회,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신앙생활의 형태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 뭐 우리 교회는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하나하나를 다 교회의 본질적 의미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좀 준비해가고 세워가고 있는 중에 있지만, 어, 많은 교회들이 이제 어, 형식과 어떤 형태들이나 어떤 교회의 체제 같은 것들이 이제 고착이 되기 시작하잖아요. 형성이 돼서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되-, 됐다라고 생각하는 교회들, 조직된 교회들은 그 선교, 구제, 봉사, 또 예배, 또 뭐 기도와 금식하는 생활, 또 헌금 생활에 이르기까지가 다 직제를 마련하는 것까지가 전부 다 형식화돼요. 그래서 이 외형적인 형식이나 모양 같은 것으로 굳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들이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제 회의하는 내용들을 보아도 그 하나님의 복음과 뜻은 되게 엄정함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이제 그동안 해 살아왔던 관습이나 생각들이나 그것 생각들 때문에 그것이 하나의 형식이 돼가지고 그 새롭게 들어오는 어떤 깨달음이나 새롭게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바로 적극적으로 적용하지 못하고 이 예루살렘 회의라는 형식까지 거쳐서야 비로소 이제 인정하게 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마음으로는 전적으로 다 승복하지 못하는 부분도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에도 그러한 율법주의, 이제 좀 시대에 안 맞지만 율법주의, 형식주의가 많이 들어와서 어, 오히려 은혜로 시작했는데 형식으로 가고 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으로 시작했는데 율법의 신학으로 가고 있는 모습이 오늘날 한국 교회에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 나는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곧 회개잖아요. 내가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시작하는 것. 그것은 결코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서 퇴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자리에서 시작하는 것은 진일보하는 거예요. 한 발짝 더 나가는 자리죠. 그래서 그렇게 늘 회개하는 마음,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개혁교회라고 했습니다. 개혁주의 신앙 전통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하여 리폼되는, 새롭게 개혁되는, 매일에 개혁되는 교회와 성도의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나 안디옥 교회가 직면했던 그 문제가 지금도 사실 반복되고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자꾸만 어, 직분으로 이제 교인을 다 구분해요. 그래서 직제를 정해놓고 직분에 해당하면 그것을 신앙의 어떤 수준이나 실력으로 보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물론 그것과도 통하는 부분이 있겠지만 절대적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어, 그 직분으로 교인들을 구분한다. 또 제일 이제 제가 한국교회에서 이제 신앙생활하고 목회자로서 훈련받으면서 가장 마음에 좀 그 지금까지도 힘들었던 부분은 직분 앞에 공로를 붙여요. 그래서 뭐 목사님들도 은퇴하실 때 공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공로 목사로 추대하기도 하고, 또 교회들도 그 모든 직분들 앞에 공로를 붙여가지고 공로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들을 구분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한 부분이죠. 그래서 오히려 율법주의, 공로주의 시대로 교회가 회귀하고 있다. 한국 교회가 은혜의 때를 지나 이제는 율법주의적이고 형식주의적인 그런 교회로 어쩌면 퇴보하고 있는 부분도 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오늘 사회에 빠른 변화와 더불어 맞물려서 교회가 자꾸만 그런 부분에서 비판받고 있는 모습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교회와 신앙의 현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늘 회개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개혁교회의 그 신앙 전통을 가지고 교회를 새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러한 일들을 위해서 신앙은 그 이제 굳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굳어지면 안 돼요. 굳어지면 안 되고 부드러워야 합니다. 그리고 추-, 모든 것을 좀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와 그러한, 어, 부드러움이 있, 있어야 합니다. 수용성이 있어야 하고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해야 하고, 오늘 이제 사도행전 지금 읽고 있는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제 확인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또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자유함, 진리를 깨달음으로 인하여 자유롭게 되는 그 자유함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늘 교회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어, 본질에서 벗어나 형식으로 가는 것을 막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그것과는 반대의 길로 가야 됩니다. 우리가 자꾸만 어, 본질에서 벗어나 은혜에서 벗어나 형식이나 시스템이나 체계로 가는 이유는 결국은 우리가 그 신앙생활이나 믿음의 본질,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한국 교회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기를 많이 게을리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앞에서 매일 새벽마다 나를 확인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내 삶에 적응하면서, 적용하면서 계속하여 하나씩 하나씩 한 발자씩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교회와 한국 교회에 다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주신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축복하고 성령 안에서 성령을 구하며 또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말씀 한 절 우리가 읽을 텐데 십육 장 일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 십육 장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 도착했을 때 한 사람의 동역자를 얻어요. 근데 그가 바로 디모데입니다. 일 절에서 이거 이 절까지의 그런 말씀들을 참조로 하면서 보면 디모데는 기본적인 그 기독교 진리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을 소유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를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는 제자다라고 해요. 제자다. 그러니까 오늘날 사람을 가리켜서 어떤 성도를 가리켜서 그 사람은 참 그리스도의 제자야 이렇게 말하는 경우 잘 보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에 이렇게 제자다, 그 사람은 제자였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았을 때, 아, 디모데는 신앙적 진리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었구나. 근데 그 배경이 뭐였을까 이제 보는 거예요. 그렇게 보았더니, 아, 그 어머니가 믿는 사람이요, 아버지는 헬-, 헬라인이었고, 이제 나중에 빌립보서에 가서 이제 말씀에 대한 디모데에 대한 설명이 좀 자세히 나오는데, 왜 조모로부터 이어지는 신앙의 전통을 가진 사람이었다고 이제 소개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어, 그 지역에서 칭찬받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유산을 잘 가지고 그 안에서 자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잘 깨달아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제자라고 일단 그렇게 칭찬받고 인정받지만, 둘째로는 그 지역에서도 칭찬받고 인정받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어, 충분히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아도 그가 어떤 사람인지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안에서 바르게 생활하고 바르게 사는 것이 결코 어떤 교인들과 교회에서만 뭐 하나님만 그렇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사람들의 눈으로도 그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사는지 보게 된다는 것이죠. 둘째로 하나 말씀을 또 한 절 더 보겠습니다. 십육 장 육 절입니다. 십육 장 육 절. 육 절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게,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아멘. 이제 십육 장 육 절, 뭐 칠 절 이 말씀들 보면 이제 사도 바울이 지금 이제 전하고 있는 이 말씀 전하는 지역이 아시아, 정확하게 말하면 소아시아 지역인데, 그러니까 소아시아에서 전도가 잘 진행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계속해서 이 소아시아 지역 전도를 좀 계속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진행하는데, 그런데 성령께서 막으세요. 그래서 조금 다른 길로 이제 바꿔서, 아, 이쪽이 아닌가 보다 해서 다른 길을 통하여 소아시아 다른 루트를 개척하려고 또 진행해요. 근데 그때도 또 막으세요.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일까 하고 이제, 이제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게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보는 것은, 어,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여기고 하는 일들이 우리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 봉사들을 포함해서 많은 선교의 일까지도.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을 한다고 해서 그 모든 일이, 어, 성령께서 기뻐하시고 받아들이는 일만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과 뜻이 있을 때까지 머물러 있고 가만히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는 무엇인가 계속 하나님의 주시는 일들을 충성하고 해야 되겠죠. 근데 그 일을 할 때에 성령께서 분명히 말씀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로 두려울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아니라고 하시면 멈출 수 있어야 되는데, 아니라고 하시고 아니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다른 길로 진행하다가 그것도 아니라고 하시니까 아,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 일을 하려고 하는 그 자세로 그 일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첫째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복음 전도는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우리가 실패도 많이 경험하고 때로는 길이 막히는 것도 경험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왜 일이 잘 되지 않는가 하고 낙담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에 그래요. 어, 복음 전도라는 위대한 사명이지만 하나님의 생각과 뜻은 더 크시기 때문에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것을 막는다고 하여 우리가 그것으로 인하여 낙심할 것은 아니구나. 그래서 주님께서 아시아 전도를 막고 또 비두니아로 가는 길도 막으세요. 그리고 결국은 생각지 못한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 가세요. 이제 유럽 전도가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과 사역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리고 십 절 말씀 한 절만 마지막으로 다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십육 장 십 절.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결국은 자신들의 생각과 고집을 꺾습니다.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힘써요. 그랬더니 다시 하나님 주시는 비전과 어떤 사명들이 더 선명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그때야 깨달아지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이것이 참 좀 이 말들이 지금 우리 새벽에 얘기할 때에 좀 제가 말을 좀 복잡하게 한 것 같은데 이 말이 어, 이 뜻을 좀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좀 미묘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하나님의 더 크신 뜻과 계획 앞에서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잘 되고 있었거든요. 잘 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 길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그 길로 가는 게 맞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일이 잘 안 되게 하시면 그때 다시 생각해 보아요. 지금까지 너무 잘 되었던 일인데 의심할 바 없이 당연히 해야지가 아니라 그때에 잠시 멈춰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뜻을 묻습니다. 그리고 다시 선명하게 보여주실 때에 다시 나갈 수 있는 것이에요. 오늘 그 말씀들의 이 사역의 좀 미묘함의 부분인데 저도 현장에서 사역하면서 이런 일들을 상당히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어, 비록 잘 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으로 시작한 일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막힐 수가 있다.
잘 되지 않는다고 하여 잘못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크신 뜻이 있다. 그 크신 뜻을 발견하기까지 또 머물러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더 선명한 비전과 길을 열어주심을 발견하게 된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시야가 더 넓어지고 더 선명해지고 더 깊어지는 의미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깊게 크게 열어주시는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우리가 또 오늘도 기도하고 말씀 앞에서 나를 다시 세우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